아이고, 이거 이렇게 파리가 많나 그래. 이거 추석 때가 다 됐는데 이 대목인데 말이야. 이 손님도 없고. 에휴, 이거 어떻게 벌어야 겨울을 나. 왔구만, 왔어, 왔어. 이것 봐, 이것 보게.
응?
들어왔으면 앉게. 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앉으라고!
응? 앉아야지. 응.
응. 이것 봐!
응?
구두는 벗어야 될 거 아니야? 응? 방에 구두 신고 들어오나?
아, 미안합니다.
이거 뭐 이런 놈이 다 왔어.
미안합니다. 미안.
아, 왜 그래?
도사님, 내 구두 어디 있어요?
응? 아, 구두?
네.
구두가 어디 갔나? 골라가 어떻게 하나 그래? 구두.
아! 죄송합니다.
술 처먹은 놈이 와갖고. 잠깐만 기다리게. 그 자네한테 맞는 부채를 골라야 되니까. 에휴, 내 돈만 아니었으면 이런 놈 안 받는 건데. 자, 부채 세네 어떤 부채가 좋겠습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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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됐네, 됐네. 어이구, 부채 하나를 못 고르게 만드네 이거.
응.
자, 주문해 와야지.
응?
주문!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주문을 해와야 전개가 잘 나오네. 이거 왜 이러냐? 이것 봐, 이쪽이야, 이쪽, 이쪽이야, 이쪽, 이쪽.
예? 응.
자, 시작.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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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알아, 알아, 다 알아, 나 다 알아,
이것 봐.
다 알아.
그 주문을 잘 해와야 전개가 잘 나온다니까.
어?
주저앉지 말고 잘 해보게.
예, 알았어.
응? 자, 시작.
응.
빨라, 빨라, 빨라.
알아, 알아.
됐어, 됐어. 앉아, 앉아, 앉아. 아이고, 내 이렇게 처음 보는데 힘든 건 너 처음 보네.
응.
자, 그래 무슨 일 때문에 왔나? 얘기를 해봐.
응?
얘기를 해보라고.
아니, 여기도 도사님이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신데 누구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제가?
이것 봐, 이것 봐, 도산 나 혼자야.
도사님?
좀 정신 좀 차려.
아, 여기도 계신데.
정신 좀 차려지나? 하나로 보여?
아니, 두 분 어디 가셨나? 아니, 하나로 보이는데. 예.
이제 좀 정신 좀 들어.
아휴, 주입시라고요.
자, 물 좀 먹고 속 좀 차려. 응?
예, 고맙습니다.
아, 근데 뭐 한다고 그렇게 그래서 추석 때도 가까운데 술 먹고 그래?
아, 물 먹으니까 시원하네요.
응? 근데 아니 왜 그렇게 술을 먹었어?
도사님, 제가요, 이 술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닙니다.
응. 응.
제 고향은 이북입니다. 이북의 부모님을 못 두고 6.25 때 형님의 손목을 잡고 피난을 내려오다가 형님하고도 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홀홀단신 저 혼자 내려와서 여태까지 살았습니다. 명절 때만 되면요, 형님 생각나지 부모님 생각나지. 제가 술을 안 먹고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요, 도사님이 용하시다길래 도사님한테 우리 형님과 우리 부모님 소식 좀 알아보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그래, 잘했죠, 잘했죠. 응. 그렇다 그렇게 술 먹으면 되나? 자, 부채신이시여, 참 이상가족입니다. 어떻게 부모님이 살아계신지 잘 좀 봐주십시오. 자, 부채신이시여, 이 사람 아버님이 살아계시겠습니까? 그렇다, 그렇다. 아이고, 살아계시대로만 건강하시겠습니까? 그렇다, 건강하다. 건강하게 살아계신다네. 걱정하지 말게나. 응.
도사님, 저희 아버님은요 6.25가 나던 그해 돌아가셨습니다.
응? 응. 어이구, 분위기를 못 맞춰. 자, 그러면은 저 어머님 어떻게 살아계시겠습니까? 그렇다, 살아계신다네. 어머니 어떻게 건강하시겠습니까? 그렇다. 아이고, 얼마나 건강하면 내가 이렇게 자빠지겠나. 건강하시다네. 응.
살아계시다고요?
응.
저희 어머님이 만약에 살아계시면요 올해 102살이십니다.
응.
설마 살아계시겠습니까?
부채신이 살아있다고 그러지 않? 그러자 살아계시다고 생각하고 살아가게. 어? 아니 근데 저 고향이 어디야? 어?
제 고향은요 함경도
응. 그 나도 함경도인데 그 함경도 어디쯤 되면?
함경도의 두메산골 그 값산 아닙니까?
이 그저 동양 사람을 만났다니 이거 참 반갑구만. 그 나도 그저 함경도 갑산 아닌데.
그래서
이거 반갑습니다. 나도 그저 이산가족 이 집이 아니요.
고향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함경도 그 엄마 바위에 그 밑에 있는 그 개울가에서 동네 그 꼬마하고 그 경식이 동호 작은 형이랑 이 미꾸라지 잡던 때가 생각났네.
아니 그 동호를 안 해. 동호라고 해. 코 발랑코 이렇게 뒤집어진 거. 걔 말이네.
옆으로 더 올라갔었네.
그러니까네. 그리고 저 경식이는 이 눈이 쭉 처져갖고 애가 저 뱁새눈이라는 별명이 있었지.
맞습니다.
에요.
맞습니다. 어떻게 하매?
그리고 소리 그 엄마 바위 옆에 개울가 옆에 그 은행나무 500년 넘은 그 큰 나무가 있었는데 그 거기서 왜 제사 지내고 이럴 때 소리 그 떡 훔쳐먹던 거 생각났네.
아니, 어찌 하매? 생각났네.
그러면은 그 자네 이름이 혹시 저 세평이 아니네. 세평.
아이, 어찌 내 이름을 하매? 새벽에 말씀도
유의 형 두 평이 아니면 내가 두 평이 6.25 때 서리 그 폭격 피해가지고 된 서른 이상. 그 보라 세평이 네 생각나니 그저 내가 그저 수영 가르쳐준다고 서리 그 엄마 바위 올라가고 내가 엉덩이 발로 박차고 금류에 떠내려갔다 간 서리 그저 가지에 걸려서 구살생으로 살아난 거 생각나니?
생각남도 여기 형타도 있음동.
내 동생 그 세평이는 그 어깨에 서리 그 점이 7개 있는데
좀 있음동.
에? 아니 그 우리 세평이는 점 7개 5개밖에 없지 에요.
있음동.
세평아 세평아 이게 얼마나 이거 가졌어.
엄마, 엄마야, 아픔도. 저기 그 우리 형님은 그 머리에 그 물레방아가 그 순이한테 건방 떨다가 짱 떨러 오다 맞아서 그 머리에 흉터 있는데.
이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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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요.
머리 좀 감지.
이 40년 만이지 에요. 세평아 저쪽으로 저쪽으로.
뭐라 저거 감동.
그래도 서리 그 40년 만에 만났는데 서리 감격에 포옹을 해야 되지 아니면
세피가 두병이야. 여기 사진을 얼른 사진을 갖고 왔던데. 형님 어디 있어 너?
여기 이 집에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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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 세평아 같이 살자.
어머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옹배이게 불러봅니다.